너 밥도 안 먹고 뭐 하고 있었어? 응? 할머니가 어디 있는지 보이지도 않지? 응? 밥도 안 먹고 밥 여기 놔두고 갔는데 왜 밥을 안 먹었어, 세빈이? 배고프잖아. 지금 먹어. 밥 먹어. 배고팠잖아. 이거 봐. 밥도 안 먹고. 꼭꼭 씹어 먹어. 오늘 빼빼로데이라서 혼자 편의점 들어가서 빼빼로랑 과자 종류별로 사왔어요. 딸은 오면 불고기 볶아주고 시험 이틀밖에 안 남았으니까요. 거봐, 그렇게 배고플 거면서 밥도 안 먹고 그러고 있었어. 왜? 꼭꼭 씹어 먹어. 냥냥냥냥냥 먹어. 맛있게 먹어, 세빈아. 할머니가 일부러 내려놓고 갔는데도 올라가기 불편할까봐. 음. 안 보이니까 밥이 어디 있는지도 몰랐어? 맛있게 먹어, 세빈아. 사랑해요.